윤창중 칼럼세상 TV, 윤칼세 TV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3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2017년 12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TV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유승민 날리고 김은혜 심나. 정치를 구조적으로 볼 줄 알아야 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자, 유승민이가 경기도 도지사로 출마했을 때 윤창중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건 이준석이의 야심작이다. 유승민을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하는 이준석이가 지난번에 대선 후보 경선에서 떨어져 가지고 폐인이 된 유승민을 다시 살려내 가지고 정계에 복귀시키려 하는 거다. 그런데 윤석열의 묵시적인 승인이 없이 유승민이가 내가 경기도지사 출마한다는 결심을 내릴 수가 없다. 상식적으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다. 네? 그거 100% 맞는 이야기. 응? 틀림없이 윤석열로부터 오케이 승인을 받았다. 자, 그 증거로 뭐냐? 경기도 도지사에 이미 출마를 했고 이번에도 출마하겠다고 가장 먼저 선언한 김영환이. 그 김영환이가 충북도지사 출마 쪽으로 방향을 트는 걸 보면서 아, 이건 윤석열이가 이준석이가 다 관리하고 교통정리하지만 윤석열이가 최종적으로 다 하는구나. 네?
자, 그런데 왜 느닷없이 김은혜를 투입하냐? 김은혜를. 제가 이거 주목했잖아요. 왜 김은혜를 투입하느냐 이거예요. 왜? 왜라고 생각하세요? 흥행이 안 되니까? 무슨 소리야? 흥행은요, 김동연이가 만약에 된다면 김동연이하고 유승민이만 붙여도 이게 흥행이 됩니다. 냉정하게 봐야 돼. 왜 유승민이가 나갔는데 거기에 김은혜가 나가느냐? 당선인 대변인 한 게 지금 얼마 며칠 안 돼요. 한 지금 뭐 한 달도 안 됩니다. 근데 김은혜가 왜 나가냐? 왜? 설명해 보세요. 왜? 지금까지 윤창중의 조마이뉴스를 시청하신 분들은 설명할 수가 있어요. 뭐냐? 김은혜는 누구냐 이게. 윤석열의 신윤핵관이에요. 권성동, 장제원, 윤한홍이가 이른바 윤핵관 3인방인데 거기에는 끼지 못하지만은 매일 지금 TV에 나와서 브리핑을 하니까 갑자기 이 부상한 이른바 윤핵관의 한 구팅이를 차지하고 있는 게 틀림없다. 누가 봐도 김은혜는 윤핵관의 한 명이야. 그럼 윤핵관을 유승민한테 딱 집어넣었어. 유승민은 황당해진 거예요. 유승민 날벼락 맞은 거예요. 그런데 유승민이가 들어갔는데 왜 윤석열이가 김은혜를 지금 내려보내느냐? 유승민 카드에 대한 윤석열의 생각이 바뀐 거예요. 네? 왜 바뀌었느냐? 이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비치고, 그래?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대구에 내려가 계시는데, 그래? 그러면 우리는 유승민은 절대 찍을 수가 없다. 그러면 김동연 찍는 거야. 라고 보수 우파에서 엄청난 역풍이 불어오니까 어떻게 된 거냐? 이거 후보 교체하자.
라고 나는 결심을 했고, 그 근본 요인이 뭐냐? 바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비치기 때문에 지금 윤석열로서는 지금 지상과제 중에 하나가 박근혜 대통령과 화해하는 것이라고 하는 방향이 설정되어 있어요. 박근혜 대통령을 무조건 무슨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들여야 돼. 근데 그럴 판인데 유승민이가 지금 경기도지사에 출마해가지고 왔다 갔다 백주에 돌아다닌다? 이게 박근혜 대통령의 심기를 거슬리지 않겠냐 이거야. 정말 기분 상하는 일이지. 박근혜 대통령한테는 계속 만나자고 할 거야. 지금 어마어마하게 할 거야 지금. 근데 그래 놓고서 경기도지사에는 박근혜 대통령을 작살낸 유승민을 출마시킨다는 게 이게 완전히 위선적인 거지. 그러니까 물타기를 하려는, 물타기. 마사지 하려는 거예요. 마사지 하는 거야. 여론조사는 모르겠지만 여론조사는 지금 유승민이가 많이 나와요. 그건 틀림없어요. 왜냐하면 인지도가 있으니까. 응? 인지도가 있으니까. 유티스님 좀 계속 들어보세요. 지금 윤석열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괴로운 선택이 뭐냐. 대구하고 경기도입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을 단순히 후원만 받는 것도 아니고 지지만 뭐 성원을 받는 게 아니고 공식 후원회장으로 앉혀가지고 지금 유영하 변호사가 출마를 했어요. 거기에 지금 홍준표하고 김재원이가 있는 거예요. 김재원이도 윤석열 총대를 가장 먼저 맨 사람이야. 홍준표도 막판에 어쨌든 윤석열 만세 같이 불렀어. 이런 판에 지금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는 윤석열한테 자, 홍준표, 김재원, 유영하냐 아니냐라고 어떻게 보면 선택을 요구하는 상황을 지금 윤석열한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하나 있죠. 경기도에서 지금 유승민이가 경기도지사가 된다. 일단 후보로 결정이 된다. 그런 상황이 되면 이건 완전히 척지는 거예요.
자, 이 척지는 상황을 계속 가져갈까 말까도 생각을 많이 했겠죠. 그런데 유승민 역풍이 만만치가 않아요. 본격적으로 지방선거가 시작되면은 보수 우파 결집이 유승민 쪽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유승민 낙선운동으로 연결돼 가지고 결국은 김동연한테 경기도를 갖다 바치는 꼴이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지금 논리적으로 윤석열을 설득시킨 거야. 응? 그러면 대타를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냐. 대타. 어? 그래서 김은혜를 출격시키는데 그 윤석열의 생각이 바뀐 거하고 김은혜의 야심이 겹친 거예요. 김은혜의 야심. 지금 김은혜가 인수위, 그러니까 대통령 당선인 대변인을 해보니까 엄청나게 지지, 이 소위 말하는 지지가 커져요. 제가 해봤잖아요, 제가. 네? 그 지지가 엄청납니다, 정말. <laughs> 네? 그 지지가. 그러니까 김은혜가 원래 그 야심가입니다. 원래 야심가예요. 제가 접해본 경험이 있어요. 아주 야심가입니다. 그 눈을 보면 굉장한 야심가예요. 위선적이고. 그러니까 김은혜가 인기는 물거품과 같은 거다. 인기는 구름과 같은 거다. 물 들어올 때 배 띄우자라고 본인의 야심이 커진 거예요. 윤석열의 생각이 바뀌고 김은혜의 야심이 겹쳐가지고 유승민 견제용으로 김은혜를 지금 내려보내는 거예요. 네. 저는 어떻게 보느냐. 김은혜한테 유승민이가 대번 나는 밀릴 걸로 봐요. 대번 밀릴 거다. 네? 왜 그러냐. 아무리 인지도가 높다 하지만 지금 보수 우파가, 경기도가 원래 대단히 보수적인 데입니다. 경기도가. 경기도의 밑바탕은요, 이른바 그 월남한, 6.25 때 그 월남하신 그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데가 경기도예요.
지금은 신도시 개발로 많이 바뀌었습니다만 표심이. 그러나 근본적으로 보수 우파가, 네? 지금 윤칼세 TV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경기도 분들. 이분들이 정말 황당했던 거야. 박근혜 대통령을 작살낸 유승민을 불러온다? 이거 용서할 수가 없다. 이것을 김은혜도 알아. 김은혜도. 근데 김은혜가 원래 이명박계 아니에요. 이명박 때 청와대 부대변인으로 시작해가지고 대변인 하다가 나온 사람인데 김은혜가 카멜레온입니다. 그랬다가 MBN에서 뭐 앵커 하다가 유승민 계로, 유승민 등에 업고 국민의힘에 들어간 사람. 4.15 총선 때 유승민 정병국이가 지원 유세를 하러. 지원 유세한 사람이 누구냐? 그게 김은혜, 김은혜. 유승민이가 대선 캠프 그 여의도 앞에 가장 먼저 대선 캠프 열었을 때 그 개소식에 참석한 사람이 누구냐? 김은혜. 아주 카멜레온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유승민보다는 김은혜는, 유승민 찍을 바에는 김은혜, 이렇게 보수우파가 나는 판단할 걸로 봐요. 경기도 주민들이. 네? 설명이 되는 거예요, 지금. 위티스님. 지금 윤석열한테는 진짜 고민이 어디냐? 대구하고 경기도인 거야. 돌아버리겠는 거야. 여기에는 뭐냐? 박근혜 변수가 딱 버티고 있는 거야. 자, 이거 유영하를 공천을 안 줄 수도 없고, 공천을 주게 되면 그러면 홍준표하고 김재원은 어떻게 교통정리를 해야 되느냐. 근데 유승민이가 출마하니까 경기도가 완전 뒤집어지고 이 보수 우파가 뒤집어지고 이 역풍이 보통이 아니다. 이거 어떻게 되냐. 그리고 또 김은혜가 보통 야심이 아니야. 야, 이거 물 들어올 때 배젖자 해가지고 김은혜 내려보내서 유승민 잡으려고 하는 거야. 미안하지만. 그래서 유승민이가 윤석열에 의해서 잡히는 개박살 나는 이런 꼴을 우리가 보게 될 거다. 이게. 역사의 신이 살아있는 겁니다. 어?
이번에 보수 우파는 총결집해야 돼요. 네? 만약에 유승민이가 당선이 되면, 당선 말고 국민의힘의 이 소위 말하는 경기도 도지사 후보로 결정만 되면 탄핵의 강을 넘게 됐다, 건넜다라고 딱 나오고 치고 나올 거예요. 보수 우파가 정신 차려야 됩니다. 네네. 네? 어쨌든 유승민에 대해서는 정말로 이번에야말로 이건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 하는 선택이 아니에요. 네? 유승민이냐 탄핵의 강을 건너느냐 아니냐는 그런 문제라는 걸 우리가 깊이 인식을 해야 됩니다.